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의 와중에서 주요 언론사 보도를 못 믿겠다는 여론이 더욱 많아졌다. 천지일보가 여론조사 기관인 코리아 정보리서치가 2025년 1일에서 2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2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주요 언론사 보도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응답이 64.1%로 집계됐다. 반면 신뢰한다는 31.8%, 모름은 4.1%로 조사됐다. 기존 언론에 대한 불신이 높은 것은 주요 언론 보도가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좌파 진영의 선전선동이 합작해 생성됐다는 판단인 것으로 보인다. 조사 결과는 연령별, 지역별, 이념 성향 등에서 언론 보도에 대한 불신 비율이 모두 과반을 넘었다. 연령별로는 30대에서 불신 70.1%를 기록해 가장 높았고 50대 68.1%와 60대 67.0%, 18세에서 20대 64.8%도 대체로 60%를 상회했다. 40대의 경우 불신 비율이 55.0%로 상대적으로 낮았으나 여전히 과반을 넘어섰고 70대 이상도 불신 59.5%로 집계됐다. 성별로는 남성 63.7%와 여성 64.6% 모두 언론에 대한 불신 응답이 60%를 훌쩍 넘으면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 지역별 응답 결과를 보면 부산, 울산, 경남에서 불신 비율이 73.3%로 가장 높았다. 이어 대구, 경북 66.9%, 경기, 인천 63.2%, 서울 61.9%에서도 불신 응답이 60%대를 기록했다. 반면 호남권 제주는 불신 비율이 55.7%, 신뢰 비율이 36.6%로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언론에 대한 신뢰가 높은 편이었지만 역시 과반을 넘는 불신율을 보였다. 이념 성향별로 보면 보수층에서 불신 비율이 76.5%로 전체 평균보다 월등히 높은 반면 중도층 62.9%와 진보층 52.3% 역시 절반 이상이 언론을 믿지 않는다고 답했다. 언론들은 비상계엄 직후만 해도 탄핵과 내란죄 처벌을 놓고 여론의 대세를 이끌어갔다. 이슈를 주도하며 정국을 좌지우지했던 것이다. 특정 신문은 사법적인 판단이 나오기도 전에 비상계엄을 내란으로 기정사실화하고 여론을 한쪽 방향으로 거칠게 몰아갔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체포되는 순간 측근들에게 레거시 미디어는 너무 편향돼 있으니 유튜브에서 잘 정리된 정보를 보라고 말했을 정도였다. 여론이 급반전한 것은 한쪽으로 기울어진 언론 지형을 국민들이 많이 인식했기 때문이다. 언론의 편향성 보도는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 오랜 논란거리였다. 여러 언론사들이 특정 정치 성향이나 이념을 반영해 보도함으로써 사회적 양극화를 심화시켰다는 지적을 받았다. 언론은 공정하고 균형 잡힌 보도를 통해 정치적 갈등을 해소하고 민주주의 토대를 강화시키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